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서 18장 18절 되겠습니다. 잠언서 18장 18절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17절의 말씀을 가지고 재판을 하는 사람은 한 사람의 말만 듣고 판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말이 다 맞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성도 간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에 목사는 어느 한쪽의 입장에서 판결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왜냐하면 사람이 이런 게 있어요. 비굴한 대로 헌금 많이 하는 사람에게 목사가 마음이 쏟을 수가 있어요. 그럼 헌금 안 내는 사람, 상편에 의해서 헌금을 못 내는 사람들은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고 해요. 응? 중직이라고 다 성경적이고 평신도라고 다 비성경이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에 목사는 양쪽을 다 듣고 잘 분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서 양쪽 다 믿음의 본질을 떠나지 않도록 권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도가 어떤 일을 통해서 뭐 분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목사는 어느 한편에 기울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할 때 듣는 그 권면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이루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사단이가 마음에 들어가면 목사는 내 편에서 내 입장에서 변론해 주지 않네? 이렇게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 그 사람 어떻게 되기를 시련을 들어요. 그러면 안 돼. 목사는 내 편이 아니라 누구 편? 하나님 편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성도님들이 좀 착각하는 게 큰 교회 보니까 어떤 교회 보니까 이제 장로와 안수 집사가 이제 어떤 문제로 다퉜어요. 근데 목사님이 안수 집사 편을 들었어. 장로가 어땠을까요? 확 가봤어요. 교회를 결국 깨더라고요.
그러면 안 돼. 그거 다 하나님이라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기 감정에 치우치는 사람들이에요. 가장 먼저 누가 잘못했냐면 성도들이, 장로와 안수 집사가 목사가 내 편이 되겠지 라고 한 게 잘못이에요. 두 번째, 목사는 그 성도의 말을 듣고 감정을 치우쳐서 힘을 실어준 게 잘못이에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양쪽 다 권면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분별력 있게 살도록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솔직히 성도들끼리 원수지간은 아니잖아요. 이죠? 성도는 원수지간 단지 감정만 상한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했어요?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가 누구예요? 나에게 억울함을 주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나를 괴롭히고 나의 인격을 모독한 그 사람들 아니에요? 더구나 더 중요한 거는요, 원수라는 것은요, 나와 우리 가문을 죽이려고 하는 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는 그들까지 사랑하라 그랬는데 좀 감정이 안 맞았다고, 좀 문제가 좀 있다고 분쟁을 일으켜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면 되겠냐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언제나 항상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목사는 중직이라고 하는 사람 중에서 한 편을 들어서 절대 안 된다. 가장 말했지만 양쪽의 말을 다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감정이 뭐예요? 자존심 싸움이 많아요. 거기는 손배상의 문제, 특히 돈만 걸렸다고 하면요, 여기서 돈하면 부모 자식 있어 없어요? 없어요. 재산 문제, 형제, 그 좋았던 형제 간의 우애가 부모님 돌아가시고 재산 문제가 상속 문제가 걸리니까 눈이 뒤집히더라고. 근데 내가 보니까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들이 더, 이런 말 하면 모르지만 세상적으로 아주 풍악을 떨더라고. 안 돼요. 형제 간에도 있는 형제는 없는 형제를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런 걸 봤어요. A라는 그 목사님네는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형제 간에 살벌하게 싸웠고요. B라는 목사님들은요, 그걸 다 돈을 모아서 가장 목사는 형제를 주더라고. 어떤 게 무엇이겠어요? 후자 아니에요?
그냥 형제들이 경제적인 게 이게 격차가 너무 크니까 힘들더라고요. 근데 오히려 그 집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그 어떤 그 조의금이 우리 못 사는 사람을 도와줘서 회복이 됐어요. 그래도 원래 격차가 있으니까 힘들지만 마음 어때요? 더 형제가 생기고 성경 소중함들 알고 무슨 일이 있을 때 도움받은 형제는 가서 더 열심히 해주지 않겠어요? 근데 재산 때문에 싸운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다 도와줄까요? 형제는요, 서로가 서로가 도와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가족 간에도 손배상의 문제가 생기면요, 아주 심각하고요. 결국 법정으로 가서요, 야, 나중에 대법원까지 가더라고요. 형제 간에. 양쪽에 변호사 사세워놓고 또 변호사들 논쟁하는데 어때요? 심각하더라고요. 그때 우리 성숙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결과를 맡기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절대 목사를 자기 편으로 만들고 자기 입장을 대변한다고 하면 안 돼요. 그때 누가 역사해? 사단이가 섭섭이를 통해 역사합니다. 섭섭이가 들어오면 안 돼요. 섭섭이가 들어오면 사소한 말 한마디, 기침 한마디 때문에 상처 입어요. 섭섭이가 마음에 들어오면 목사의 권면도요, 싫어요. 귀찮아요. 간섭이에요. 근데 섭섭이가 뭐냐면 대부분 섭섭이가 어떻게 들어가요? 자기의 그 자괴감, 자존감이 없을 때 어떤 문제 내 형편에서 나는 안 돼, 나는 부끄러워, 자기 스스로 자기를 비하시킬 때 오는 게 자존감 상실인데 이때에 섭섭이가 들어와요. 아무런 말도 아닌데. 근데 자존감이 높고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어떤 말을 듣든 다 그걸 믿음으로 승화시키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덕담으로 끌어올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생길 수가 없어요. 왜? 사단이가 틈을 없습니까? 그래서 이 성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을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니라. 양쪽 다 말을 듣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의 모든 문제는 교회 안에서 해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세상은 우리를 판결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세상은 우리 믿는 사람들한테 판결을 받는 곳이지 심판의 대상이지 세상의 교회를 심판하는 곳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돼가요? 세상의 법이 뭘 판결해요?
교회를 판결하잖아요. 웃긴 거예요. 이건 뭐냐? 교회가 말씀을 떠나고 은혜를 떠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지혜가 없어서 육에 강하니까 손배상 따지다 보니까 자기 감정들이 하다 보니까 세상 법에 교회를 맡긴 거예요. 이거는 회개해야 돼요. 이거 한국 교회들이 회개해야 돼요. 회개. 어? 성경에 보면은 세상을 판결받는 것이지 세상이 교회를 판결해서는 안 된다 그랬어요. 왜? 하나님은 지혜가 없습니까? 성령 안에서 오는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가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지혜는 모든 걸 판별하게 하고 그걸 알게 되어서 그것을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주고 삶의 이치를 깨닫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줄 줄로 믿습니다. 근데 감정만 살아보니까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육의 지배, 영적으로 사탄에게 사로잡히다 보니까 자기 아집과 고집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도 없는 거예요. 성경은 말하지만 진짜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자기 아집. 그러니까 이거를 자기 아집이 정당하다는 걸 세상 논리를 하다 보니까 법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거는요, 영적으로 그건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떠났다 라고 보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것을 말씀으로 권면해서 그 문제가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계기가 되면 그 사람들 축복의 통로요, 영혼의 등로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순간 이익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본다? 근데 오늘날 사탄에게 넘어가서 그런 사람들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말씀 붙잡고 깨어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에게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말씀 붙잡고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본 말씀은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이거는 뭐냐면 결과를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아멘. 제비 뽑는 결과 알아요, 몰라요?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 결과를 주님께 맡기라. 응? 이것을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시는 이는 여호와께 있느니라고 현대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시 말해서 어떤 것은 이제 뽑습니다. A, B, C, D. 우리는 그걸 쪽지에 가지고 통에 넣고 뽑아요. 내가 뭐가 뽑힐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그 결과는 하나님이 해주시는데, 자 봐요. 하나님이 해주는 게 선할까요? 악할까요?
가장 선한 것을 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분이 저한테 기도 부탁할 때 늘 이래. 최선의 방법으로 되게 해주세요.
아,
근데 그분이 지금 되게 어려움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늘 기도 부탁에 목사님 최선의 방법으로 최선의 길로 가게 해주세요. 늘 기도 부탁을 해요. 그 사람은 지금 되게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 근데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그 어려움을 최선의 길로 만들어 주시더라고요.
아, 아멘.
할렐루야. 그게 중요해요. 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가장 좋은 걸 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자녀가 뭐 해줄 때 나쁜 걸 줘요, 좋은 걸 줘요? 어? 우리가 고등어도 보면 어머니는 뭐만 먹어? 대가리. 생선은 대가리라 그러는 거예요. 머리라 그러는 거예요. 머리도 주고 대가리만 먹고 꼬랑지만 먹고 가장 몸뚱거리 누구 줘요? 자식들 주죠. 그죠? 오죽하면 예수님이 그랬죠. 도둑놈도 지 새끼가 떡 달라 그러는데 돌을 줄 자가 없고 생선을 달라 그러는데 전갈을 주지 않는다. 누가? 도둑놈도. 일반적으로 도둑놈은 뭐예요? 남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 아니에요? 지금 악한 자도 자기 자녀가 떡을 달라는 돌 줄 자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부모는 자식에게 좋은 걸 준다는 거예요. 하물며 만왕의 왕이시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가 어떤 걸 간구할 때 우리에게 최선의 길을 주실까요? 최악의 길을 주실까요? 그럼 우리는 믿음으로 최선을 바라보면서 주의 은혜 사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비를 뽑으라는 것은요, 결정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30년에 팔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잘못한 걸 알아요, 몰라요? 알았어요. 뉘우쳤어요. 뉘우치면 어떻게 돼요? 베드로처럼 회개해야 돼요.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어요? 목매달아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뉘우치면요, 회개해야 돼요. 내 죄를 알렸다 깨닫으면요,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면 돼. 왜? 주님은 모든 죄를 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가룟 유다에게 기회를 몇 번 줬어요. 근데 가룟 유다는 자기가 예수님을 판 것이 잘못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제자를 스승 판 거잖아요. 그것도 자기 세상 생각이 맞지 않는다고 예수님이 하신 일이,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맞지 않는다고 예수님을 팔아버린 거 아니에요. 돈 받고 죽게 했잖아요. 양심의 가책을 느낄까 안 느낄까요? 느끼죠. 그러면 어떻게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면 하나님 그랬을 줄로 믿습니다. 그게 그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베드로는 뭐예요? 수석제자였고요. 누가 예수님을 해코지하면 죽여버린다고 그랬고요. 그래서 감람산에서 예수님 치고 기도할 때에 군사가 왔을 때에 베드로 칼을 꺼내가지고 군사의 귀를 잘랐잖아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랬어요? 칼로 쓰는 자는 칼로 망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예수님이 그 병사의 귀를 다시 붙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놓고 남들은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지언정 자기는 안 버리겠다고 얼마나 그들을 뻥뻥쳤어요. 근데 뭐 예수님 잡혀가자 어떻게 됐어요? 조그만 계집애한테도 몸종한테도 예수님 뭐라, 내가 나를 저주하는 애 절대 저는 모른다. 저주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했어요. 그것도 몇 번? 세 번이나. 근데 나중에 어떻게 했어요? 깨닫고 뉘우치고 어떻게 했어요? 회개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못을 발견할 때는요, 회개하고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는 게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누구나 잘못할 수 있어요. 우리 죄성이 있잖아요. 완벽하지가 않잖아요. 누구나 잘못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회개하느냐 안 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은혜 구하느냐 안 구하느냐가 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가룟유다 대신 한 명을 채워야 돼요. 11명, 12명을 채워야 돼요. 그 제자들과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사도로서의 자격, 제자로서 자격을 사도행전 1장 22절 이렇게 나와요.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는 당연히 5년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이고 더 중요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을 목격했다는 것은 다시 주님 오신다는 걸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람 중에서 추리고 추리다 보니 두 사람이 나왔는데 한 사람은 바사바라는 요셉이라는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맛디아라는 사람이에요. 두 사람이 딱 뽑혔어요. 근데 다 제자 삼고 싶지만 10이라는 상징적인 숫자가 있거든요. 예수님이 몇 명 제자 불렀어요? 12명. 여자들도 많이 있었어요. 막달라 마리아도 있었고 마리아도 있었고 많았어요. 수산나도 있었고. 근데 12명의 제자를 딱 그 선정했고 12분 맞지. 왜 이게 있으니까 12지파 상징하니까.
완벽한 수를 상징하니까. 그 제자들이 그걸 아니까 두 명이 뽑아야 돼. 자기들이 누굴 뽑을지 몰랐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1장 26절에 보니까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 수에 들어가느니라. 제비 뽑았더라 하나님께 맡겼다는 얘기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중요한 거예요. 시편 37편 5절과 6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37편 5절과 6절. 구약성경 827쪽입니다. 찾으셨습니까? 찾고 있는 중이죠? 구약성경 827쪽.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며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여기서 6절에 네 의가 뭐냐면은 맡기는 걸 얘기해요. 내 모든 문제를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최선의 좋은 결과 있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그게 시편 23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그걸 믿는다면 내 모든 문제를 누구께 맡겨야 돼요? 주님께. 근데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살려고 그랬잖아요. 기도하면서 움직이다 보면 주님의 지혜를 주시고 감사하다 보면 그 결과가 아름답게 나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또 때로 결과가 안 좋다 할지라도 아, 여기에 무슨 하나님의 섭리가 있나 보다 하면서 더 말씀 붙잡고 나아가다 보면 그것이 합력하여 나를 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좋은 일만 축복이 아니에요. 때로는 안 좋은 것도 축복이에요. 왜? 그 안 좋은 걸 통해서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고난이 유익이다. 욥은 그래서 여호와께 나를 정금같이 단련하사 그랬어요. 자기를 단련한 게 정금같이 쓰려고 이렇게 단련한 거다. 그래서 나를 단련했다 정금같이 쓰게 하는 얘기가 하나님 반대로 하나님 나를 정금을 만들기 위해서 나를 단련시킨다는 거예요. 왜요? 인생이요, 지혜가 어디서 나와요? 승승장구할 때는 지혜가 안 생겨요. 그럼 교만과 오만이 생기는 일이 많아요. 그러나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일이 안 될 때 그걸 극복하다 보니 지혜가 생기고 노하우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하, 내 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구나. 내가 계획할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이는 여호와시다. 그 지혜 있는 사람은요, 그래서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맡아주세요. 오늘도 부족한 점이 부끄럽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부끄럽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맡깁니다. 그 맡기는 자가 어떻게 되냐? 그의 행동이 빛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왜? 맡기는 자의 삶 속에는 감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소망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불안이 없는 거예요. 왜? 맡겼는데 왜 불안이 있어요? 내가 무거운 짐을 다 맡겼는데? 그렇죠? 안 맡겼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맡기면 평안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대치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결해 주실까? 할렐루야. 그래서 그 소망이 그를 행복하게 주는 거예요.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힘 있는 사람들의 분쟁을 막는다 그랬어요. 왜? 주님이 해주시니까. 어떤 경우에든지 우리는 주님께 맡기고 지혜를 사모하며 따라합시다. 최선의 길로 하게 주시옵소서. 최선의 길로 하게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조거신 주님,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자는 하나님 그의 행동을 보시고 그의 행함을 사람들이 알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그의 행위를 정오의 빛같처럼 나타나게 해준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일상생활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도록 믿음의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께 이루어줄지 믿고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는 것이